월배당 커버드콜 상품들이 많아지면서 투자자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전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미국 빅테크에 특화된 여섯 종목, 나스닥 백을 기반으로 하는 네 개의 종목, 에스앤피 오백을 기반으로 하는 세 개의 종목, 그리고 미국 배당 관련 커버드콜과 국내 커버드콜 버전까지 전부 비교해보고 어떤 선택이 가장 괜찮을지 주관적인 저의 생각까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우선 각 종목들이 추구하는 분배율에 따라 함정들이 있는데요. 이 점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분배율이 너무 높다면 아시다시피 원금 손실의 리스크가 발생하죠. 따라서 배당이 지속적으로 감소될 확률이 상대적으로 높다는 겁니다. 하지만 분배율이 너무 낮은 것도 문제인데요. 분배율이 낮다는 건 그만큼 주가 상승에도 참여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은 과표 기준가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매도하는 시점에 그 차익분이 전부 배당 소득세로 귀속된다는 겁니다. 국내 기반 이티에프들은 그렇진 않지만 미국을 베이스로 한 상품들은 이 점을 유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따라서 절세 계좌를 활용하는 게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간단하게 예시로 보겠습니다. 이 수치는 타미당 이 호의 과표 기준 가격인데요. 매매 차익에 대한 세금은 과표 증분까지 알아야 합니다. 실제 백이십오 원의 매매 차익이 발생했어도 세금은 백이십오 원의 기준이 아닐 수도 있죠. 매매 차익과 과표 증분 중 더 작은 것에 대해 배당소득세를 징수하기 때문입니다. 매매 차익은 백이십오 원이었지만 과표 증분은 칠십이죠. 따라서 칠십에 대해 십오 점 사 퍼센트를 세금으로 가져가는 구조입니다. 앞선 예시는 단기간 과표가가 작게 증가한 케이스인데요. 만약 성장하는 커버드콜 상품을 오 년 이상 장기 투자 이후 전량 일시 매도를 하게 된다면 당해년도 배당 소득세로 전부 귀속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지속적으로 높은 분배율을 지급해서 과표 기준가를 낮게 유지하는 상품이 좋을 수도 있다는 거죠. 따라서 분배율이 높다고 해서 반드시 나쁜 커버드콜이라고는 볼 수 없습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절세 계좌 안에서 매매 차익을 활용하는 게 해답일 수 있겠습니다. 이와 관련한 내용은 저희 채널 구십팔 번 영상에 담았으니까 커버드콜 투자자분들이 먼 훗날 자산을 전량 매도하는 시점에 세금 폭탄이 발생되지 않도록 미리 대비하는 것도 필요한 전략입니다. 본론으로 넘어가기 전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을 보겠습니다. 커버드콜의 분배율은 각 기초자산이 갖고 있는 수익률, 즉 체력 수준 이상을 지급하면 원금 손실의 우려가 크다고 설명드렸는데요. 여기서 엠디디가 의미하는 건 분배금이 삭감될 확률 또는 삭감되는 폭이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무조건 체력이 높은 나스닥이 좋은 커버드콜이 아니라는 말씀도 드렸었습니다.
본격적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미국 빅테크 기반의 커버드콜 상품들입니다. 대부분 추구하는 연 분배율이 십오 퍼센트이지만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타겟 커버드콜은 유일하게 십 퍼센트인데요. 이 말은 주가의 성장에 더 크게 참여한다는 거죠. 배당금의 성장까지 노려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가장 높은 수익률은 라이즈의 고정 커버드콜 상품인데요. 올 한 해 성과가 압도적으로 가장 좋았습니다. 조금은 다르게 구성되어 있는 종목들의 영향이 컸지만 고정 커버드콜 전략이라는 부분도 높은 수익률에 있어서 크게 한몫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라이즈에서는 다른 운용사와는 다르게 목표 분배율을 맞추기 위한 타겟 커버드콜 전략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말 그대로 성장의 구십 퍼센트를 참여하고 십 퍼센트로 콜옵션 매도 비중을 고정한다는 겁니다. 미국 빅테크 기업 일곱 개에 집중해서 투자하는 막스라는 이티에프의 최근 성과를 보면 큐큐큐보다 훨씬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죠. 고정 커버드콜은 이렇게 상승하는 구간에서 가장 큰 상승 참여가 가능한 특징이 있습니다. 최근 지속적인 빅테크 중심의 상승장이었기 때문에 고정 커버드콜은 타겟 전략보다 압도적인 성과를 보여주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옵션 매도 비중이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락장에서 비교적 유연한 대처가 불가능하다는 건데요. 여기에 더해 분배금 또한 일정하지 않습니다. 옵션 매도를 고정으로 하다 보니 타겟하는 분배율이 없기 때문이죠. 실제로 월 삼 퍼센트 가까이 지급한 적도 있었습니다. 분배금이 가장 높았던 달이 사월인데요. 이달에는 관세로 인한 변동성이 극에 달했던 시기였죠. 따라서 변동성이 높아지면 분배금도 덩달아 올라가는 제피와 유사한 성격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찌되었든 이 상품은 최근 상승장에서 가장 빛을 본 커버드 콜이었고요. 그 수익률은 비슷한 유형의 상품 중 가장 압도적이었습니다. 티알 성과가 괜찮았던 세 종목을 대표로 분배금만 비교를 해본다면 역시나 라이즈 고정 커버드 콜은 들쭉날쭉한 분배금 수준이었고 타이거 미국테크 탑텐의 경우 분배율이 십 퍼센트로 낮았기 때문에 상장 초기 구십이 원에서 이번 달에는 백이십이 원까지 분배금이 성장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코덱스의 상품은 십오 퍼센트의 고분배율이기 때문에 일정한 분배금이지만 증가한 부분도 거의 없었습니다. 결국 당장의 분배율보다 안정적인 분배금 성장에 집중하고 싶다면 타이거 미국테크 탑텐 타겟 커버드콜이 가장 적합하고 변동성은 높지만 빅테크 투자에 좀 더 집중하고 싶다면 라이즈의 고정 커버드콜, 적당히 두 전략을 모두 취하고 싶다면 코덱스 미국 에이아이 테크 탑텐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빅테크 기반의 상품인 특성상 나스닥 백에 비해 변동성이 상당히 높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 말은 분배금이 성장할 확률도 높지만 삭감되기 시작한다면 그 폭이 상당히 클 수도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전액 투자한다기보다는 포트폴리오의 일부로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어서 나스닥 백 기반인데요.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 커버드콜의 경우 한국판 큐와이엘디이기 때문에 전략이 조금 다르죠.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겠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고정 커버드콜 전략의 상품이 가장 높은 티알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코덱스에서는 오티엠 전략을 사용하는 구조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오티엠 커버드콜의 경우 시장의 상승 참여를 특정 수준으로 해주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에 설명은 없지만 하락장에서 비교적 방어도 잘해주는 특징을 갖고 있는데요. 치명적인 단점이 있다면 급 상승하게 되는 시기에 상승 참여가 일정 부분으로 제한된다는 겁니다. 올해 초를 기준으로 봤을 때 사월 관세 여파로 인한 하락장에서 코덱스의 상품이 가장 괜찮은 방어력을 보여주었지만 일일 상승 참여 제한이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후 주가 상승에서 따라가지 못한 걸 볼 수 있습니다. 나스닥 특성상 주가가 급등하는 날이 간혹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생각에 나스닥과 오티엠은 조금 어울리지 않는 옷이라고 생각합니다. 분배금의 경우 타이거 상품은 월간 주가에 비례해서 일 점 이오 퍼센트를 꾸준히 지급하고 있죠. 아직까지 큰 폭의 변동은 없었습니다. 코덱스의 경우 초기에 비교적 높았지만 최근에는 약간 주춤한 상태이고요. 라이즈의 경우 앞서 살펴보셨던 것과 같이 변동성이 컸던 사월 굉장히 높은 분배금을 지급했었습니다. 변동성에 따라 큰 폭으로 달라지는 구조를 여기에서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선 빅테크의 예시와도 마찬가지로 선택 기준이 다를 텐데요. 나스닥 백을 순수하게 잘 추종하고 규칙적인 분배금을 원한다면 타이거가 가장 적합하고 방어적으로 나스닥을 운용하고 싶다면 코덱스가 적합합니다. 분배금과는 무관하게 나스닥 백의 상승을 강하게 추종하면서 분배금을 원한다면 라이즈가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에스앤피 오백도 앞선 나스닥과 비슷한 구조인데요. 여기서 특이한 상품이 바로 에이스에서 출시한 커버드콜 상품입니다. 상품명에는 기재되어 있진 않지만 코덱스와 마찬가지로 오티엠 전략을 활용하는 상품입니다. 영 점 칠 퍼센트까지 지수 수익률 추종이 가능한 구조이고요. 십오 퍼센트의 분배율이 특징입니다. 앞서도 언급드렸듯이 커버드콜은 기초자산으로 채택하는 그 자산의 연평균 수익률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 이상 분배금을 발생시킨다면 원금 손실의 리스크가 발생할 수 있다고 했죠. 기초자산의 체력적인 부분에서 십오 퍼센트의 분배율은 지속 가능한 전략이라고 보긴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론상 지속 가능한 분배율은 십 퍼센트 정도가 거의 max라고 할 수 있는데요. 코덱스와 에이스 두 상품의 경우 월평균 분배율이 일 점 이 퍼센트 수준이니까 체력 대비 높은 분배율이라는 게 특징입니다. 하지만 지난해부터 에스앤피 오백의 상승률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세 종목 모두 분배금은 최초 상장 시점 대비 모두 유사한 수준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관세 폭락장 이전까지 각 상품들의 기초 자산을 대상으로 backtest를 했던 내용을 보면 단순 타겟 데일리 커버드콜의 경우 기초 자산과 거의 비슷한 낙폭을 보여주는데요. 여기서 눈에 띄는 부분은 오티엠 전략을 채택한 코덱스의 기초 자산이 우월한 엠디디를 보인 부분이었습니다. 자세한 일자별 데이터를 들여다보면 코로나 팬데믹 시기 급격한 하락장에서 비교적 좋은 방어력을 보인 오티엠 전략의 기초 자산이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보면 오히려 연평균 수익률도 조금은 높게 책정되어 있는데요. 하락장에서 보여줬던 좋은 방어력으로 인한 일시적인 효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앞선 내용들을 토대로 보자면 나스닥과는 달리 에스앤피 오백에서는 오티엠 전략이 나름 괜찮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타이거와 코덱스의 수익률 또한 유의미한 차이가 있다고 보긴 어려운 수준이고요. 저의 주관적인 평가를 보자면 앞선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순수하게 기초자산을 충실히 추종하는 상품이 좋다면 타이거가 좋아 보입니다. 추구하는 분배율이 상대적으로 낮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도 비교적 높다고 할 수 있겠죠. 반면 머지않아 하락장이 예상된다면 코덱스의 상품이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성과 차이가 컸던 에이스의 경우 이 부분에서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이번엔 미국 배당 관련 커버드콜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상품이 정말 많은데요. 슈드를 기반으로 하는 커버드콜 상품들이 네 개나 되기 때문입니다. 아시다시피 코덱스 미국 배당 커버드콜 액티브는 디보를 베이스로 하는 상품이고 에이스 미국 배당 퀄리티의 경우 디지알더블유를 기반으로 하는 상품이죠. 라이즈와 플러스의 경우 공식적으로 추종하는 이티에프는 없지만 구성 종목을 보면 추정해 볼 수 있습니다. 라이즈 미국 배당 백 데일리 고정 커버드콜의 구성 종목 하위에는 슈드가 그대로 편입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슈드 기반의 커버드콜 상품들과 비교해봐도 굉장히 비슷한 차트의 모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따라서 슈드의 고정 커버드콜 버전이라고 봐도 무방한 수준입니다. 플러스 미국 배당 증가 성장주 데일리 커버드콜의 경우 에스티엑스디라는 이티에프를 크게 담고 있죠. 해당 이티에프에서 추종하는 기초 자산을 채택하는 종목입니다. 재미있는 점이 있다면 브로드컴 두 배 레버리지를 포트폴리오에 담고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그만큼 성장에 초점이 맞춰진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에스티엑스디라는 이티에프가 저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생소한데요. 구성 종목이 브이아이지와 굉장히 비슷했기 때문에 과거 backtest를 돌려보니까 굉장히 유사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플러스의 상품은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당장의 배당률보단 배당 증가와 성장에 초점이 맞춰져 있는 컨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라이즈와 플러스에서 상장한 이티에프의 섹터 분산을 보게 되면 확연히 그 차이가 드러나는데요. 라이즈 미국 배당 종목의 경우 슈드와 굉장히 비슷한 섹터 분산이지만 플러스의 경우 아이티와 금융주의 비중이 상당히 높았습니다. 이 부분은 브이아이지도 마찬가지죠. 이 점이 두 이티에프가 비슷한 퍼포먼스를 보여준 이유입니다. 각 상품들이 채택하는 커버드콜 전략도 제각각인데요. 대부분 에스앤피 오백을 대상으로 한 전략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슈드 기반의 커버드콜은 아시다시피 대부분 monthly 방식이고 코미커의 경우 개별 자산을 대상으로 하는 특이점이 있었죠. 라이즈의 경우 weekly 방식을 사용하고 플러스는 daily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확실히 weekly나 daily 방식의 전략이 월평균 분배율 일 퍼센트 이상으로 확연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각 이티에프들이 추종하는 기초 자산을 참고해서 미국에 있는 이티에프들의 과거 성과를 통해 각 상품의 적정 분배율 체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슈드 기반 커버드콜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슈드의 기초 체력은 이 정도였고요. 각 자산별로 기초지수 데이터를 통한 연평균 수익률을 따져봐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분배금 지속 가능성은 타미당 일 호를 제외하면 유지되기 어려웠다는 걸 말씀드렸었습니다. 코미커의 경우 디보와 스파이가 대략 삼 대 일 비중으로 섞여 있고 에이스 미국 배당 퀄리티의 경우 디지알더블유가 사십 퍼센트, 제피와 제이피큐가 각각 이십오 퍼센트, 큐와이엘디가 십 퍼센트로 구성되어 있죠. 비교적 짧은 기간이지만 이 자산들을 backtest 해보면 대체로 십일 퍼센트대의 결과가 나옵니다. 이 중에 변동성이 가장 낮았던 건 역시나 디보를 기반으로 한 코미커의 포트폴리오였습니다. 각 종목들의 분배금을 보면 기초 자산의 성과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슈드 기반의 두 종목은 상장 초기보다 낮은 분배금을 보여주고 있고 코미커의 경우 백 원이었던 달의 분배율이 영 점 팔삼 퍼센트였고 현재는 영 점 칠칠 퍼센트이기 때문에 실질적인 분배금 하락은 아니었습니다. 플러스의 경우도 마찬가지로 일정한 분배금 추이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미국 배당 기반의 커버드콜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슈드에 대한 믿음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다른 상품보다 backtest 결과가 우수했던 라이즈의 고정 커버드콜이나 타이거의 데일리 커버드콜이 좋겠습니다. 분배금의 안정성이 일 순위라면 코미커가 단연코 가장 좋아 보이고, 분배금의 성장에 집중하고 싶다면 에이스 미국 배당 퀄리티, 슈드의 성장성을 보태고 싶다면 플러스의 상품이 가장 좋은 선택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국내를 기반으로 한 커버드콜 상품들입니다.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큰 맥락에서는 코스피 이백을 대상으로 한 상품과 고배당주를 기반으로 한 상품 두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분배율은 대부분 월간 일 퍼센트 이상을 지급하면서 매우 높은 수준입니다. 하지만 기초자산의 체력 자체가 높지 않은 수준이죠. 지난 이십여 년간 코스피 이백의 연평균 티알 성과는 팔 점 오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플러스 고배당주 출시 이후 동일 기간 비교하게 되면 확실히 고배당 로직이 코스피 이백에 비해 연평균 수익률이 높은 수준인데요. 이를 통해 본다면 월평균 분배율이 일 퍼센트가 넘는 대부분의 이 상품들은 자산의 체력 대비 과도한 분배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분배금의 성장을 노려보긴 어렵다는 말과도 같죠. 따라서 지속 가능한 분배율은 타이거의 두 상품 정도입니다. 그래도 높은 분배율을 원한다면 기본적으로 배당률이 높은 금융 고배당이나 플러스 고배당주 위클리 커버드콜 버전들이 가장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굳이 국내 기반 상품들은 커버드콜을 사용할 필요가 없다고 보는데요. 원래 매매 차익과 옵션 거래 등이 과세 처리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필요한 만큼 기초자산을 매도하는 게 오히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시다시피 커버드콜은 분배금으로 주는 편리성이 있을 뿐이지 기초자산보다 효율적인 면에서 좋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수수료 차이도 상당하죠. 한 발 더 나아가서 미국에 있는 국내 시장 추종 이티에프인 이더블유와이를 보게 되면 미국의 자산과 성과 차이가 굉장히 큰 걸 알 수 있습니다. 수익률도 낮은데 변동성도 압도적으로 더 높은데요. 따라서 코스피를 대상으로 한 커버드콜 전략은 지금 잠깐은 좋아 보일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지속이 가능할지 의문이 드는 부분입니다. 따라서 코스피 이백 기반 상품보다 차라리 단순 고배당주 또는 고배당 기반의 커버드콜이 더 합리적인 선택으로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코스피 이백에 대한 커버드콜을 투자하시겠다면 원금 손실에 대한 부분을 꼭 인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많은 상품들을 아주 간략하게 비교해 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카테고리별 매력적인 종목들을 하나씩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빅테크 관련 쪽은 타이거 미국 테크 탑텐 종목입니다. 적절한 분배율 수준이기 때문에 당장은 낮더라도 타 종목 대비 안정적인 성장을 기대해 볼 수 있겠죠. 지속 가능성이 가장 중요한 저의 투자관과 어느 정도 부합했고요. 나스닥은 가장 기본에 충실한 타이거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에스앤피 오백의 경우 오티엠 방식이 나름 잘 어울리는 전략이었기 때문에 에스앤피 오백 기반만큼은 코덱스의 상품이 좀 더 괜찮았다고 판단합니다. 미국 배당 기반은 매력적인 종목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분배금의 지속적인 성장을 추구한다면 에이스, 당장의 높은 분배율과 빅테크 상승에 어느 정도 참여를 원한다면 플러스의 상품이 좋아 보입니다. 두 이티에프가 고민될 때는 그 중간의 분배율을 보이는 코덱스의 상품이 가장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국내 기반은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크게 추천드리고 싶은 상품이 없습니다. 차라리 고배당 로직에 기반한 종목들이나 최근 상장한 자사주 매입 고배당주가 더 괜찮은 선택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커버드콜 상품들이 등장할 텐데요. 기초 자산이 어떤 건지, 그 체력은 어느 정도 수준이고 변동성은 어느 정도인지 이걸 다 고려하셔서 현명한 투자 판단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